한 오토바이 동호회 회원들은 경찰 옷을 입고 또 경찰 오토바이처럼 오토바이를 개조해서 타고 다니다가 고발당했습니다. 그야말로 경찰의 흉내를 낸 건데 이 같은 행동은 명백한 위법으로 처벌받게 됩니다. 조경진 기자입니다.
하얀 색칠이 된 오토바이, 경찰을 상징하는 참수리 마크도 선명합니다. 경찰 옷을 입고 헬멧까지 착용했습니다. 얼핏 보면 진짜 경찰 같지만 사실은 오토바이 동호회 회원들입니다. 장난삼아 경찰 흉내를 낸 겁니다.
뭐 남들보다 좀 튀게 하고 좀 멋있게 하고 또 좀 경찰처럼 이렇게 하고 다니게 되면은 과시도 하기 위해서.
수년 전부터 일부 회원들 사이에 이런 경찰 오토바이는 유행처럼 번졌습니다. 경찰 오토바이처럼 개조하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이렇게 경광등이나 사이렌처럼 다섯 개 부품을 새로 달면 됩니다. 하지만 명백한 법 위반입니다. 도로교통법상 긴급자동차로 오인할 수 있도록 해서는 안 된다는 내용을 위반한 것으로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. 게다가 시민들의 안전을 위협할 수도 있다는 지적입니다.
사이렌을 울리고 이 그 경광등을 켜서 시야를 방해시키거든요. 그러면 진짜 긴급한 차인 줄 알고 운전자들이 급하게 피항을 하다가.
경찰은 이 동호회 대표 윤모 씨와 회원들을 상대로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 엠비엔 뉴스 조경진입니다.